밖에서 뭘 또 하나 봐요. 어디 갔나 했더니 슬라이딩 도어 쪽에 가서 지금 뭘 하고 있는데 나가서 한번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뭐해?
와,
어디 갔나 했더니
요즘에 카메라 자주 들이대네.
<laughs> 어디 갔나 하고 지금 찾다가.
어, 아, 이게 좀 문제가 생겼어. 뭐, 내가 설명해 주면, 이제 일반 C트랙이나 뭐 C형강을 쓰는 사람들은 거기에 맞는 롤러를 쓰겠지.
어,
그 롤러를 쓰게 되면 이 여기서부터, 그지? 이 벽에서부터 이렇게 문이 떨어져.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데 내가 주문한 레일은 이게 딱 붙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 내가 문을 만들었잖아.
음, 음.
며칠 동안. 문이 여기다 설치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딱 걸려가지고 잘못하면 다 깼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다 껐어.
아, 너무 바짝 벽에 붙는구나.
이게 아이 골치 아프더라고.
어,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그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야?
각종 테스트를 하고 있지. 이걸 어떻게 하면 튼튼하게 연장을 시킬까?
음, 음.
그래서 지금 연장을 한 거야.
아, 빠찌.
빠찌야 이거. 트러스 만들 때
어, 빠찌가 또 여기로 갔네.
그때 뒷건물 짓다가 빠찌가 그때 얼만큼 주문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이만한 박스로 시켰더니 다 쓰고 한 10장인가 남았어.
음, 어, 어. 아,
근데 마침 내가 10장이 여기 딱 맞네.
어, 음,
문이 4개야. 문이 4개여가지고 큰 문에는 요걸 3개를, 롤러를 3개를 달 거거든.
음,
근데 이제 작은 문에는 2개를 다니까 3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하니까 딱 10개인 거지.
음,
마침 10개 플러스 좀 내가 여기저기 막 쓰던 게 있었어.
음, 음,
그래가지고 그거 실험 삼아 하고 있는 거야. 실험도 하고 실제 체결도 하고.
음.
튼튼하게 해야 되니까 용접을 했어.
그치.
첫 번째는 용접으로 했어.
어, 얘가 아이언 유바가 얇잖아.
이거 1T.
그러니까. 뻥 구멍 안 났어?
이거 짜란.
어. 우와, 구멍이 안 났네.
장난 아니지?
용접은 잘하는데.
<laughs> 내가 비법 하나 알려줄까?
뭐, 이거 용접하는 거? 어.
이게 이제 점용접이라고 내가 얘기를 하긴 하는데, 가접이지, 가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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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접을 할 때 한 번, 두 번, 세 번째 빵꾸나.
어, 얇은 거에 할 때는,
좀 도톰하게 매겨야지 해가지고 한 방, 두 방, 세 방째 빵꾸나.
음, 아,
그래서 얘는 2T야, 빠찌는.
어, 어,
빠찌는 2T, 얘는 1T.
음.
그래서 두꺼운 걸 녹여서 얇은 걸 쪽으로 요렇게, 그렇지.
흐르게? 어, 용접물이 흐르게.
그렇지. 그렇게 하는데 한 방, 두 방, 세 방째 구멍이 빵 나버리거든.
어, 그럼 두 방까지만 해? 어,
그래도 두 방까지만 이렇게 내가 이게 다 두 방씩 놓은 거거든?
음,
안 떨어져. 내가 여기 매달려 봤거든. 이 클램프 이렇게 양쪽에 물어가지고 매달렸는데 얘가 이 2T짜리가 약간 휘는 정도?
음, 음, 용접은 튼튼하고, 철이 휘고, 음, 음,
이건 안 떨어져. 철이 휠 정도지. 근데 이거를 매번 다 용접을 할 것인가?
음,
직결 피스는 시간이 지나면 1T밖에 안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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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2T잖아. 분명히 유격이 생겨. 그래가지고 최근에 리베트 샀잖아.
리베건, 음, 음,
리벳건 샀지? 리벳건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을 놔줄 거야.
음, 음,
지금 여기 직결 피스도 지금 실험 중이야.
음, 음.
직결 피스 여기다 해놨지? 직결 피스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아무래도 시간 지나면
유격이 생겨서 떨어질 것 같고, 그치, 무겁지.
중량이 있으니까 흔들리니까 또 문은. 그래서 여기 지금 실험 삼아 이제 직결 피스로 했는데 실제 작업을 할 때는 리벳으로 할 거야.
음. 이게 리벳못이 조금 큰 것 같은데? 우리 문외한 것보다?
요거는 48mm 짜리.
어,
48mm 곱하기 16.
어, 다른 거, 리벳못을 다른 걸로 했구나.
큰 거야.
음,
다른 거 했을 때는 이제 4.0 곱하기 11mm.
문할 때는, 음, 어,
어떤 분께서 저번 거에서 이 댓글로 문의하신 적이 있어. 뭐냐면 요거 사이즈도 같이 알려주면 좋겠는데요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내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려보면, 자, 4.0 곱하기 11 짜리 리벳 못을 쓸 때는 타공을 4mm 짜리로 해.
음, 음,
그러면 여기 이번엔 좀 큰 거지. 4.8 곱하기 11 또는 16이야.
음, 음,
11, 16은 뭐냐면 요 길이야. 여기 길이가 10, 여기 11이냐 16인데 뭐 상관은 없어.
꼭 튀어나온대. 음, 음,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구멍은 뭘로 뚫냐 하면 5mm 짜리로 뚫어.
음, 음.
길이, 비트.
길이, 비트. 음,
그분이 길이라 해서 어쨌든 길이든 비트든 말은 다 알아들어야 돼.
음, 음.
가끔 이제 길이 쓰지 말고 비트 쓰셔야죠 이런 분들도 계셔가지고
<laughs> 내가 이거 철물점 가서 비트 달라고 그랬더니 모르시더라고.
응. 응.
<laughs> 길이요? 이러시더라고. 그래서 네, 그랬어.
<laughs> 그래.
맞아, 다 알아들어야 돼.
다 알아들어야 돼.
응, 맞아.
그래가지고 지금 뭐 다양한 방법으로 용접도 해보고 직결 피스도 박아보고 리벳도 해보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결정을 한 건 리벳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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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접 요거 뭐 나는 잘 할 수 있어. 근데 실수를 사람이 안 할 수가 없거든.
음,
1.0짜리 이거 용접 쉽지 않아. 탁 놓고 그냥 끝내야 되는데 이거 쉽지 않거든.
음, 음, 음,
나라고 구멍 안 낼 수 있을까? 분명히 수십 방 나야 되는데 그 중에 빵꾸 나오면 가슴 아프잖아.
음, 음,
그래서 그 정도까지의 강도는 아니지만 쓸만한 강도의 힘. 요거 내 리벳 두 개 요렇게 두 개 놓고, 그리고 내가 매달려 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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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70kg가 넘는데 리벳 두 개로 매달려져.
음,
하나는 안 돼. 하나는 매달렸는데 빡 하고 부러지더라고.
음.
두 개.
한 4개 되니까 이제 더 튼튼하겠네.
그지? 네 개.
음,
여기 보면 간격을 띄워야 되잖아.
음,
내가 그냥 한번 롤러 이거 하나 꽂아볼까? 여기도 이렇게 걸어.
음,
그럼 보이나 여기?
음.
간격이 없어.
그러네.
그지?
바짝 붙겠네.
응. 근데 여기 피스 체결했단 말이야.
음,
리벳 체결을 해도 닿을 것 같아. 양쪽 리벳이 만약에 맞닿는다면 닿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머리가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약간의 간격을 줘야 되는데, 내가 혹시나 해가지고 예전에 그 업체에서 만들어준 행거도어 그거 한번 보러 갈까?
음, 음,
간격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보여줄게.
음, 음,
옆에서 보면 이게 C트랙이라는 거야. 이게 C트랙이라는 건데, C트랙 여기 간격 있지?
어,
여기서 여기 간격.
음,
여기 틈이 있으니까 요 고무, 실링 고무 가스켓처럼 요거를 갖다 이렇게 틈을 메꿔준 거야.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큰 의미가 없는 게, 나처럼 골이 있는 요런 거 C라인 판넬 쓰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이 고무가 요 속까지 막아주진 않아서 요로 벌레 들어와.
음,
요거는 솔직히 이제 내 생각에, 내가 저기 샤시 공장 갔다 왔잖아?
음,
샤시 공장 갔다 와서 모헤어라는 걸 배워왔어.
음,
나는 모헤어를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해. 저쪽 할 때.
음, 음.
근데 그거는 나중에 할지 말지는 결정하고, 일단은 만약에 이거 쓸래 모헤어 쓸래 그러면 나 모헤어를 간격을 좁혀서
어쨌든 저건 저 위에는 이제 저렇게 간격을 좀 줘서 내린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인데, 석 선생님께서 예전에 요거 보시고 이거 설치할 때 혹시 볼트와 너트, 와샤 꽂아서 체결을 하셨나요?
응.
그렇게 물어본 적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그렇게 했잖아. 예.
판넬에만 그렇게 시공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아, 판넬에만? 어, 우린 뒤에다가 저거 댔는데.
그지?
어,
뒤에 안쪽에 있다고 보여줄 건데, 만약에 뒤에 C형강을 안 대주고, C형강이나 이제 각관을 안 대주고 그냥 C트랙이나 C형강을 볼트 너트로 체결하잖아.
응. 각관. 응. 어,
시간 지나면 이 문 무거워서 이게 휘어.
그렇지. 어, 목이, 어,
판넬이 찢어진다 그러거든. 판넬이 구형이 넓어지면서 가라앉아.
그럴 수 있지. 맞아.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봐봐. 내가 요거 할 때
문을 닫아야 돼.
문 닫아야 돼?
어,
자, 여기 봐봐. 여기는 내가 처음에 이 건물 지을 때 행거도 첫 번째 시공을 했었거든.
어, 응,
이 C형강을 여기다 이렇게 대준 거야. 기둥과 기둥 사이에 C형강을 이렇게 길게 대가지고 바깥쪽 C트랙이랑 볼트 너트로 조여 놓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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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시간 지나면 문 가라앉아.
응, 응.
판넬이 찢어져.
무거워, 문이.
그 예전에 내가 판넬 중량 대충 계산하기 그래가지고 그 뭐야 윈치 들어 올리는 거 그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거 1m의 무게는, 응?
음, 음, 음,
대략 요 폭 1m 그리고 길이 1m의 무게는 대략 7kg에서 10kg 사이야.
음, 음, 음,
맥시멈 10kg로 잡았을 때 이건 어디까지나 100T 두께 정도.
음. 그치. 두께나 뭐 그 안에 스티로폼이 어떻게 들어갔느냐에 따라도 차이가 있고 여러 경우의 수가 있기는 해.
그렇지. 맞아.
어,
경우의 수는 여러지만 대충 계산하는 방법으로 얘기를 한다면 1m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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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7kg에서 10kg 정도인데 맥시멈 10으로 잡았을 때 얘는 하나, 둘, 둘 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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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25kg. 그지? 플러스 요 테두리에 알루미늄
응,
테두리 있지?
응, 응, 응,
거기에 리벳 무게 들어가지? 고무 달았지? 문 달았, 요 손잡이 달았지? 이런 거. 그래. 진짜 많이 쳤다. 5kg.
응, 응.
그지? 그럼 아까 몇이었어? 25에다 5kg 더하면 30kg야.
30kg.
30kg 두 개.
음, 음,
60kg야. C형강, C트랙이 안 무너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안쪽에 대줘야 되는데 내가 저쪽에는 각관으로 됐어. C형강 안 하고 각관으로 쫙 됐어.
음, 음, 음.
보여줄까? 가죠.
봐봐. 이번에는 각관을 이렇게 됐어.
음,
저쪽에 C형강 했었는데 둘 중에 어떤 걸 써도 상관은 없어.
음, 음,
대신 이제 볼트 너트 체결하고 길이 선택 잘 해서 판넬 두께, 첫 번째 볼트 너트 선택할 때는 판넬 두께 그리고 각관 두께, 이 두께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구멍 빵빵 뚫어가지고 판넬부터 각관까지 구멍 빵 뚫어가지고 볼트 너트 체결을 하는 게 제일 좋은 시공인 건 확실해.
음, 음,
근데 이번에 내가 또 남은 피스가 있잖아. 직결 피스 긴 거.
음, 음,
난 직결 피스로 했어. 근데 직결 피스로 했는데 그래도 두 군데를 뚫어서 각관 앞뒤를 뚫고 들어가니까 상당히 튼튼하더라고.
음, 음.
보이죠?
뭘 자꾸 보여줄래? <laughs>
<laughs> 이거 엄청 튼튼해.
알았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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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하지?
<laughs>
이게 또 그런 문제가 있어. 이걸 내가 첫 번째로는 사실 요 가운데 지지대 있잖아.
음,
요거는 나중에 생각한 거야, 사실은.
음,
원래는 이 길게만 됐었거든.
음,
그래놓고 매달렸더니 두께, 철판의 두께 1.4T짜리지.
음,
얘는 더 꿀렁해. 더 힘이 심해. 근데 2.1T짜리가 또 남은 게 있어가지고 저쪽엔 2.1T를 했거든.
음, 음,
그래도 땡기니까 약간 꿀렁여.
음,
그러면 문을 계속 매달아 놓는다라고 봤을 때 분명히 언젠간 가라앉겠지. 아무리 두꺼운 걸 썼어도.
음, 음,
아, 이걸 어떻게 보완을 할까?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지? 그랬더니 위에 각관이 딱 골조가 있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길이가 딱 36cm야.
음,
뭐 오차도 없어.
음,
36cm 다 똑같이 잘라가지고 딱 대니까 다 맞아.
음,
엄청 잘 맞더라고. 보이지?
음,
이거 해놓고서 매달려 보니까 꿀렁임이 사라졌어.
음,
아, 이제 레일 달아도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레일을 단 거야. 밖에 레일 단 거 봤어? 영상으로는 담았는데 설명을 못했어. 레일을 이렇게 단 거야. 이거 레일 달 때 이게 레일이 4m거든?
음.
레일이 4m인데 이거 수평 잘 맞추면서 해야 되거든?
그치.
수평을 잘 맞추면서 해야 되는데 피스 박는 순서가 있다. 요것도 그냥 갖다가 맨 끝에 자꾸 저쪽 잡으면 되겠지?
음,
허.
그럼 오차 분명히 생겨. 왜냐하면 이쪽 끝에 박았지.
음,
그리고 저쪽 끝에 박았지.
음.
그럼 가운데가 처질 수 있어, 없어?
처지겠지.
그지?
음,
순서가 있어. 그래서 이쪽 끝을 하든 저쪽 끝을 하든 1번, 그 다음에 가운데 수평 높이 잡는 게 2번이야.
음, 음,
그 다음에 저쪽 끝에 3번을 잡아줘.
음, 음,
그 다음 중간중간에 이제 막 박아도 되지.
음.
요 순서 지켜줘야 돼.
레일이 길어서 얘가 4m나 되니까.
만약에 레일이 뭐 한 2m다.
음. 그 정도면은 그렇게 처지진 않겠는데.
아니야. 나 2m도
처졌어?
만약을 생각해서 그것도 지금 순서대로 했어.
아, 아,
1번, 가운데 2번, 저 끝에 3번, 그 다음 가운데 막.
음, 음.
여기 간격이 대략 보니까 몇 센치였어? 한 40 몇 센치 정도 돼. 그 간격으로 피스가.
피스 박은 간격이 40 몇 센치 정도 된다. 음,
4m에 10개니까 평균적으로 따져보면 뭐 40cm 조금 안 되네. 그지?
음,
요렇게 박아놓고 이제 매달리니까 확실히 튼튼한 거지.
음.
이제 레일에 매달려도
어우, 거기 좁은데.
허, 허, 허. 어때?
어, 튼튼해.
튼튼하지?
어.
내가 한 72, 3kg 나가 요즘에.
자기 몸무게 다 알아.
빠져가지고.
<laughs> 맨날 몸무게.
<laughs> 아니야. 왕 선생님께서 나 요즘에 살 빠져 보인다.
어.
요즘에 땀 많이 흘려가지고 한 3kg 빠져가지고.
그래, 여름에는 빠지고 겨울에는 찌고.
<laughs>
고무줄 몸무게.
하여튼 이 문 무게 요것도 대충 계산을 할 수가 있잖아.
많이 나가야 해, 60.
그래, 맥시멈 잡을게. 60.
음.
60은 안 돼. 대략 한 50kg 조금 넘을 거야. 그러면 내가 70몇 킬로니까 버텨 안 버텨?
저 레일에 저거를 몇 개 달 건데, 문 하나에.
롤러?
어, 롤러를 몇 개 할 건데.
저 롤러 두 개가 80kg를 버텨.
음,
저 롤러 내 주문할 때 사양을 봤어.
음,
사양을 봤더니 두 개로 80kg를 버틸 수 있다.
음, 음.
그런데 내 전화를 해서 또 궁금해서 전화를 했지. 사장님, 이거 진짜 80kg 버티나요? 이렇게. 그분께서 이제 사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게 뭐냐면, 그게 최소입니다. 훨씬 더 높게 중량을 버틸 수 있습니다.
어, 우와, 되게 조그만 해서 장난감 같이 보였는데?
그지? 그런데 또 내가 걱정이 많잖아.
오, 어,
나 3개 달 거야.
그래.
<laughs> 그지?
부족한 것보다 낫다. 그래, 세 개.
이 큰 문은 3개, 작은 문은 2개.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튼튼하겠네.
그럼 아까 얘기한 그 문제점만 해결되면 되겠네. 띄우는 것만.
요것만 내가 지금 며칠째 고민 고민 했는지 몰라.
음, 음.
그래가지고 오늘 드디어 내가 답을 찾은 겨.
이제 결정을 한 거야? 어.
답을 찾았어. 이번 주 주말에 비 온대거든?
얼른 달아야 되는데.
요렇게 해보면 간격이 아주 좋아.
어, 살짝 떨어지네.
그지?
한 1cm야?
1cm 대략.
어,
대략 1cm. 그지? 간격 엄청 딱 좋지?
그러네. 살짝 떨어지네.
응.
뭐예요 하면은 딱 되겠다.
그지?
어, 어, 빈 공간으로 어쨌든 벌레가 들어와.
모헤어하면 딱이겠지? 응. 뭐 야외 창고라 벌레 들어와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뭐 좀 더 잘 하고 싶다면 이제 모헤어 해주면 벌레는 좀 덜 들어오니까.
음, 음, 음,
요렇게 드디어 결정을 했고, 이제 시공만 남았는데, 최근에 우리 마누라 선물해준 드릴 프레스 있지?
음, 음,
750W짜리 1마력의 힘을 가지고 있는 그걸로 뚫었다?
어, 어, 어,
<laughs> 그리고 리베건 그 두 가지 다 쓰고 있는 거야 내가.
잘했어. 음,
왜냐하면 예전에 가지고 있던 거 250W짜리 탁상 드릴이 있었어.
음,
그걸로도 구멍을 뚫을 수는 있는데, 알지? 뚫다 보면 이게 갑자기 모타 멈추는 거.
음.
근데 안 멈춰.
아, 힘 차이가 있는데, 모터 차이가 있는데.
와, 그냥 쫙 뚫는데 엄청 쉽게 편하게.
어,
야, 나 앞으로 구멍 뚫을 일이 많을 것 같아.
어.
<laughs>
수고해.